안녕하세요. 푸르내 10시 뉴스 앵커 김은솔입니다. 8월에 어마어마한 수련회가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신청자 수가 너무 많아서 대기가 1000명 이상 넘었다고 합니다. 그중 신청하지 않은 딱 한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 친구를 만나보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조은찬 기자에게 연결하겠습니다. 조은찬 기자!
네, 조은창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그 친구가 출몰한다는 도담교회에서 이틀간 잠복한 결과 드디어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들 신청하려고 난리인데 혼자만 신청하지 않은 이유가 뭔가요? 혹시 그때 약속이라도 있나요?
저 그때 브롤스타즈 약속이 있어서.
너 약속 없잖아.
조용히 해.
그때가 언젠지 말한 적 없는데.
아니, 사실 귀찮아요. 안 갈 거예요.
진짜 재밌다던데 정말 안 가세요?
안 갈 거라고.
이러시면 안 돼요! 아, 지금 대화하기가 어려운 상황인 것 같은데요. 이럴 줄 알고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세상은 그를 홍박사라고 부르더군요. 다 같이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홍 박사님!
하나, 둘, 셋. 똥 박사님. 아, 이런 걸 왜 시키는 거야.
네, 제가 옆에서 다 듣고 있었는데 금쪽이가 지상 최대 수련회에 가기 싫어하는 모양이에요. 자, 오늘의 솔루션은 뭘까요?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카츄!
우리 금쪽이에게는 담대함이 필요하겠네요.
맞아, 필요하긴 해.
그렇다면 더더욱 이번 수련회에 데려와야겠네요. 자, 일로와.
아, 가기 싫은데.
아, 네. 결국 가게 됐네요. 잔뜩 담대해져서 돌아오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조은찬 기자였습니다.
아, 저는 티켓팅에 실패해서 못 가는데 금쪽이는 끌려서라도 가서 좋겠습니다. 저도 담대져서 돌아오길 기도하겠습니다. 이상 10시 뉴스 앵커 김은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맞다. 수련회는 8월 5일에서 7일까지 예달원에서!